우리가 고대 그리스 조각상을 생각할 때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순백의 대리석, 단아하고 고요한 얼굴, 절제된 미의 결정체. 하지만 그 모든 이미지는 사실 오해입니다. 놀라지 마세요. 고대 그리스 조각상은 원래 흰색이 아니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알록달록하고 화려하게 채색되어 있었어요. 눈은 또렷하게 그려져 있었고 입술은 선홍색, 머리카락은 갈색이나 금색으로 칠해졌습니다. 심지어 옷도 파랑, 빨강, 초록 등으로 세밀하게 표현됐죠. 당시 사람들에겐 하얀 조각상이 아니라 거의 살아있는 듯한 인물이었던 겁니다. 그럼 왜 우린 하얀 대리석 조각상을 고대 미술의 상징처럼 여겨왔을까요? 시간이 흐르면서 조각상의 채색이 벗겨졌고 르네상스 시대의 예술가들이 색 빠진 조각상을 보면서 아, 이게 진짜 고전의 아름다움이구나 하고 오해해버린 겁니다. 그리고 그 미의 기준은 지금까지도 이어져 오고 있죠. 최근 과학자들은 자외선 분석과 X선, 3D 기술을 이용해서 조각 표면에 남은 미세한 채색 흔적을 복원하고 있어요. 그 결과는 상상 이상입니다. 흰 대리석이 아니라 마치 고대의 컬러 피규어처럼 생겼다고 보시면 됩니다. 뉴욕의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에서는 과학적 분석과 3D imaging 기술을 이용해 다수의 작품을 복원해서 전시했어요. 고대 조각의 원래 색상을 복원한 작품들을 전 세계 여러 도시에 순회 전시한 경우인 Gods in Color도 있습니다. 아테네의 파르테논 신전의 여신상, 아르카익 시대의 쿠로스상도 복원한 모습이 있어요. 이제 질문. 우리가 그동안 사랑해온 흰 조각상은 진짜였을까요? 아니면 그냥 속살만 남은 잔상이었을까요? 역사를 다시 보면 진짜는 다르게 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알차고 행복한 시간 되세요.